여러분 안녕하세요, 탕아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게임은 존잘의 삶을 체험시켜준다는 바로 그 게임, 제발 내 공부를 방해하지마 라는 게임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스타트! 다들 너무 이쁩니다.
别水了，来陪我玩。
어 뭐야, 첫 장면부터 미인, 너무 미인이다.
玩什么玩？不要影响我学习。
아, 내가 린판인가봐요?
林凡来吃早餐了。
야, 아침밥까지 차려줘? 어, 원형 부분을 클릭하면 제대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不要影响我学习。
어, 치워.
林凡，你帮我拉伸一下。
어우, 야.
拉什么拉？
오른쪽 아래 계속 학습? 여기 아니야? 아, 아, 이렇게. 노린 거 아닙니다.
林凡，要不要一起洗澡啊？
일부러 클릭한 거 아니에요.
洗什么洗啊？不要影响我学习。
林凡，太冷了，快把外套披上。
穿什么穿？不要影响我学习。
林凡，带我做个 风吧。
와, 지금 나오는
兜什么兜？不要影响我学习。
여자분들이 이제 그 내 히로인들인가 보다. 저 중에서 이제 쟁취하는 거야? 흥미진진한데?
嗯，都 怪读个女校还 学习，学个屁呀！
아, 뭐야, 꿈이었어? 그럼 그렇지, 씨.
不对，不行，我得把它捡起来。高等数学就像爱呀，静 静的 抚
뭐야, 고급 수학? 야, 야, 손, 야, 뭐 이상하게 만지냐.
你还是有用的。对不起，不要怪我。
Lady School Prince. 가보자고.
嗯，女校。
어, 대학교예요?
哎，林雅，
아, 고등학교인가? 아까 고등수학 하는 거 보니까.
林凡，早上好啊。
你怎么从校外进来？
린.
大一女生宿舍不是在校内吗？
아, 이 친구가 첫 번째로 소개되는 히로인인가봐요.
只有我一个男生住在校外啊。
呃，哦，我我去吃早餐啦。
啊？
어? 어, 그렇구나.
那走吧，快上课了。
어, 이게 호감도인가 보다. 이 친구가 리냐?
嗯。
너무 귀엽다. 저 이 친구로 할게요, 그냥. 게임 끝내면 되나요? 아니, 카메라 무빙 봐. 어머어머? 아니, 끼 부리는 거 봐라. 어, 저 웃는 거 봐. 살인미소. 어, 심쿵하게 하네. 근데 그 와중에 저 민트 모자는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嗯，女校也挺好。
패션 평가 아니에요. 어, 강의실에 들어왔어.
嗨，
안녕. 뭐야? 웬?
이 친구 아까 봤던 또 다른 친구.
林雅，坐这边。
不用了，我坐这儿就行。
哎呀，你不用管他，他就是这样的，很神秘的，就 是多来多 往。
이 친구는 약간 귀여운 스타일.
你怎么不坐前排啊？
어, 나 근데 이 친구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他们都不喜欢我，我干嘛要自讨没趣啊？
저 다시 이 친구로 갈게요.
为什么不喜欢你啊？
谁知道呢？
<laughs>
女生要讨厌一个人的原因很简单的。
哦，终于下课了，哎呀，哎，稍等一下，
아, 수업 끝났다.
嗯，
嗯，一会儿是语文课吗？
你不知道吗？被体育老师给占了。
啊？
那我们去换衣服 吧。
아, 국어 수업이었는데 체육 선생님으로 바뀌었대요.
你先去吧。好 吧。
여러분, 이게 번역이 완벽하지가 않아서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哎，林凡， 一会儿体育课的时候，你能不能帮我个忙啊？
什么？
뭘 도와줘?
一会儿你 就知道了。
어, 내가 뭐든지 도와줄게. 아니야, 아니야. 나, 나는 존잘이지?
来来来，这节课哈，咱们女 生练篮 球，大家先在原地 拉伸一下哈，把身体活动开。
어, 조금 까칠해질 필요가 있어. 지금 너무 순종적이야.
老师，那男生干嘛啊？
你们，你到那边玩去，别影响女生锻炼啊。来，动起来，动起来！
啊？哎，体育课上成了观赏课，哎，
下课去图书馆吗？
今天不去，我要去看创造营六六六的直播，给令打气呢。
我觉得
저는 이런 체육관의 분위기가 공감되지 않아요, 전혀.
林凡， 我有几个动作自己做不了，你能不能帮我拉伸一下？
나, 전 남중 나왔기 때문에 이제 땀 냄새가 진동하거든요, 원래. 뭐야? 아, 도와달라고? 잘하는 척 해줘야지, 내가.
好啊，我帮你。
근데 이 친구 빨리 오래, 자기한테.
该拉伸了啊？
삐졌어. 간다. 니냐, 간다. 웬난? 어깨 아프다고? 어깨를 느슨하게 하다.
要 不我帮你揉揉肩吧。
어깨 좀, 야, 머리, 목선, 뭐야, 이거?
刚才说到这了吧？
왜 이렇게 소심해?
现在活动一下试试，看看感觉怎么样？
양념펀치야?
啊，真的好多了。
아, 웰란 호감도 올라갔습니다. 저는 웰란으로 가겠습니다.
哎，这个是给你的谢礼，
嚯，你会 魔术吗？
어, 아주 착해요. 사탕까지 줬어요.
谢谢你。
谢谢了。
아, 동아리. 어, 뭐야, 이 반응. 어, 맞아, 맞아. 내가 여기 유일한 남학생이야. 아, 또 이놈의 인기. 자, 제과제빵.
温冉，
林凡，你也来参加烘焙社吗？
这好像不太适合我吧？
怎么会？男生要是会烘焙的话，会很加分呢。
是吗？
去去，不收。男生会 烘焙的就有点渣，我前男友就是。
내가 무슨 빵이든 다 만들어줄게. 웬란아.
呃，
那没办法了，不过不会让你白跑一趟的。
뭔 빵을 원해? 피자빵?
那我亲手做的，
哦，是吗？
헉, 빵까지 만들어줬어.
你还有这手艺啊？
你可是第一个收到它的男生哦。
첫 번째 남자라고?
那我会好好珍惜它的。
学，看一看，同学，同学，看一下吧。
还是再看看其他社团吧。
아, 동아리 모집 중인가 보다.
同学，请留步， 你 和探险社有缘。
홍보하는 데인가 봐.
这位外国同学，这上古时期的搭讪套路，你是从哪儿学来的？
어, 뭐야, 새로운 히로인 나타났어요. 니코.
我叫妮可，你也喜欢看历史吗？我最喜欢封神榜了。
啊，再见啊！
李凡，啊，不要离开我！
짜자.
你这是多想让我入社呀？
아니, 그런 표정으로,
没办法，凑不够两人的话，社团就没 法成立。
아니, 그런 표정을 지으면 내가 어떻게 다른 동아리 들어가.
而且探险社真 的很有趣的，
嗯，
전 이 동아리 들어가겠습니다.
还有很多福利。
福利，那 我有点
嗯，
무슨 혜택?
感兴趣了。
嗯，走。
아, 나도 모르게 이 게임 하면서 이렇게 미소를 짓고 있냐?
哎，关于福利的事儿，请展开说说。
你知道什么是 wingman 吗？我会帮你追女孩子的。
这样啊，呃，够了够了。
不够吗？走，我带你去看一个校园传说。
嗯，
학교 전설. 약간 전설 이런 거 믿는 거 좋아하나 보다.
华 大其实有很多校园传说，比如这堵墙。
这堵墙，
其实它的全名叫“哭泣的墙壁”，背后有很多悲惨的故事。
<laughs> 저 벽이 <laughs> 울음의 벽이라고?
这什么意思啊？
据说每一次发生惨剧，就会多一笔。
啊？
어, 뭐야? 어, 리냐다, 리냐.
哎哎哎，小心！
야, 위험해. 어, 원까지 왔을 때 누르십시오.
哎呦，啊，没事吧？
눌렀어. 어, 눌렀는데 제대로?
对不起，没抱稳。
아, 리냐가 다쳤어요, 지금.
校医室到了，
怎么办？
医生人不在啊。
아, 부재중이란 표시인가 보다.
我 腿好痛。
어, 다리 아파. 아, 니코는 보조 역할을 맡아 치료를 덮는다. 니코는 보좌관으로서 그의 뒤를 밟았다. 이게 번역이 좀 이상해서 이, 이 뜻은 약간 니코는 빠져줘라 이 뜻 같거든요. 이거는 니코도 같이 있는 거고 니코는 좀 빠져줬으면 좋겠습니다.
妮可，要不你去找找医生？
嗯，
어?
他是在高兴给我们制造了独处机会。
아!
只是扭伤加破皮，消消毒包扎一下就好了。
데스윙크인데?
哎，算了，要不我试试？
哎，怎么还是这么痛啊？
아유, 따갑겠다.
那我再帮你检查检查，是不是脚 踝有 伤？
지금 빨간 약 바르고 있어요.
我看一眼啊。
嗯，
만병통치약이죠, 빨간 약. 아, 약간 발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哎，
还真是，还好，应该没有伤到骨头。你没事吧？
배고파.
사탕을 준다.
给，你应该是饿了吧？先吃颗糖吧。
谢谢。
배고플 때 이제 당을 섭취해주면 괜찮아지죠. 근데 저 이 사탕 굉장히 싫어합니다. 여러분 이 사탕 아세요? 여름에 그 다 늘러붙어가지고 결국 다 버리게 되는 그 사탕?
呃，
还疼得厉害吗？
还是我们送你回去吧。啊。
谢谢你啊，不过我不住在学校里，我在外面租了房子。
자취해? 자취하니? 신사다운 매너를 보이면 자발적으로 부축하다. 이거 할게요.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어.
要不还是我扶着你吧，你这挪到家天都黑 了。
지금 나한테 반했죠? 저한테 반했습니다. 이런 눈빛
这不太好吧？
我和妮可一起扶着你，不会有人说什么的。
익숙합니다.
嗯，那好吧，谢谢。
아, 리냐 호감도 올라갔습니다, 지금.
小心，慢点啊。
好，
아, 저는 웰란한테 가기로 했는데 리냐도 귀엽네.
林雅，你到了。
谢谢你们啊，我就住在这儿，我的腿也没那么痛了，你们早点休息，拜拜。
이렇게 된 이상 저는 다 꼬십니다. 다 내 거야.
我和林雅就住对门，是不是太巧了？
다 절 좋아하게 만들 겁니다.
啊，等等，呃，嗯，
뭐?
哦，因为学校男生宿舍没盖好，所以让你住这个。
对啊，学校就我一个男生，给我租了这里。
嗯，
可是林雅，你为什么不住宿舍呢？
呃，我我不喜欢跟别人住在一起。
林凡，
温冉，你怎么知道我住在这 里啊？
아, 웰란이 이쁘긴 해.
我是班干部啊，老师让我给你新发的课本。
솔직히. 근데 약간 여우 같기도 해.
倒 是林雅同学怎么 会在这儿？
끼를 많이 부려. 리냐는 끼 부리진 않아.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입에서 나온 대로 빙빙 돌리다.
呃，今天没课，刚好又认识了个新同学，就邀请他们来我这玩玩。
呃，对对对，刚 好我 租的房子就在林凡对面，过来也挺方便的。
어, 만, 정답이었나 보다. 리냐 호감도 올라갔어.
嗯，你好，我是妮可，探险社的社长。
探险社，我们学校有这个社团吗？
今天开始就有了。
탄셴셔.
林凡，你这里这么大，就作为我们的社团活动室好不好？
呃，
而且你们不是也常说赠人玫瑰，手有余香吗？
可这玫瑰本来就是我的吧？
林凡，你可是社员啊！
哎，好吧好吧，反正也是空着。
太好了，那我宣布，这里的所有人都是我们探险社的成员啦。
디코감도도 올라갔네?
不行哎，我有社团了。
我也有啊。
没关系，没关系，我们社团很宽松，不会影响你们的。而而而且社团人多才好玩呢。
好吧。
那这样的话，我要加入。
나 때문에 가입하는 거야?
不过我现 在还有事儿，我先走了啊。
아유.
林凡，我的课本送到了，那我走了。
지갑 차- 찾아줘야죠.
温冉，你钱包。
啊，谢谢哦。
어우, 저 웃는 거 봐. 아주 그냥.
嗨，
嗨，
어, 뭐야. 아, 이게 웬란 옆에 앉는 거 같고, 이게 리냐 옆에 앉는 거 같고, 여기가 가운데 앉는 건가 봐요. 아니, 이 친구는 왜. 아, 나 존잘이긴 한가 봐. 다 나를 쳐다보네. 나와. 나 중앙에 앉을 거야.
我能坐这里吗？
凭什么啊，林凡？
嗯，那现在呢？
好的，凡凡。
<laughs> 먹을 거에. 저는 둘 다 갖겠습니다. 뭐 제 대학생활 보는 것 같긴 해요. 네, 죄송하고요. 어, 웬난이 이쁘긴 하다. 저는 웬난이 내 스타일이긴 해.
林凡，
어, 뭐야?
语文课跟数学课，你选哪个？
你选哪个？
저는 다 좋은데요, 이런 수업이면? 오, 짜스! 오, yes, 오, ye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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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아, 손, 손짓 봐. 아, 짜증나.
좀 넘길게요.
你终于醒 了。
꿈이었나 보다.
你也睡得太久了吧？
我有一种感觉，你刚才一定是梦到了一些不健康的东西，还是 跟老
嗯？
아니요, 건강에 아주 좋았습니다.
师关系？
什么不健康的东西能跟老师有关啊？
不会是 same same 吧？
呃，不是不是，妮可，你怎么在这里啊？
等你啊，不是说好了今天开组长会议吗？
哦，对对对，
走吧。
走。
这是今天的计划表。
아, 니코가 약간 옷에 따라 얼굴이 완전히 확확 달라지네.
今 天探 险的主题叫“离开教学楼的魅影”，简称“泥美”。
니코도 이쁘네? 이거 어떡하냐?
早就有学生给校长办公室反映过，但一直没得到反馈。我们的目标就是抓到泥美。这里呢是泥美的资料和我们的计划安排表。
嗯，最近有个传言，废弃的阶梯教室里半夜总会有鬼鬼祟祟的人影出没。
아, 약간 공포체험인가 보다.
据 目击者称，发现你妹的区域一共有三个：阶梯教室、储物间和通往校长办公室的走廊。
最后注意，泥美一定会往校外 跑。
니메이를 잡아라 이건가 봐요.
我胆子小，我可不敢拦 你。
약간 유령 같은 건가 봐요.
我选阶梯教室吧。
떠도는.
我力气小，我最后肯定拦不住你妹。我选储物间。
那我就蹲守走廊了。林凡，你要和谁组队？
저는 와, 이걸 누굴 선택하냐? 너무 행복한데? 저는 원란과 함께 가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웬란 호감도 올랐고. 아, 나 게임하면서 자꾸 웃고 있다.
这 是你妹的必经之路，我们要从这儿翻过去，应该需要一把椅子。
큰일 났다.
这些椅子好像都打结了，只有最上面那个能拿下来。
내 이 체중을 밟아서 <laughs> 쓰러지지 말고 네가 올라가.
妹妹，你来搬椅子，我再找找有没有其他东西。嗯，
好吧。
아, 삐졌죠? 아, 미안해. 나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다리가 좀 아파서.
我扶你去。哎，
너가 알아서 해야지 그런 건.
哎，搬的时候注意点。
太重了，我根本就搬不动它。
哎，小心小心！
아, 짜증내, 지금 짜증내는 거야? 아, 귀여워요.
这是在阶梯教室发现的。
难道这就是梅影在招训的东西？
我怎么感觉这个发型它有点眼熟呢？
好了，各就各位吧。魅影随时都可能会出现。你们都跟紧我啊，小心！
어, 좀 몰입된다. 어, 뭐야, 뭐 지나갔어.
快来，你们在这 儿！
쫓아가, 쫓아가.
啊，人呢？要往前吗？
잠깐만.
难道在阶梯教室？
어차피 일로 들어갔으니까 여기 강의실일 거 아니야. 어, 만, 어, 그럼 계단교실.
没有人，看来不是这条路。
不许动！
终于抓到你了，让我看看。
어, 잡았어, 잡았어. 리메이 잡았어요. 어, 야.
校长，
어, 죄송합니다.
我
所以，校长您就是你妹吗？
我，你妹！
기사장이 뭐야? 번역 진짜 씨.
你们干了好事，这件事你们谁也不许说出去。
잔뜩 화났어 지금. 지금 니- 방금 니코 우참하는 거 봤어요?
这不要了。
校长，这眼校的生活技怎么那么快生效的？
어? 아, 교장님이야? <laughs> 큰일 났다.
看，还是先戴着假发吧。
啊，好，嗯，那辛苦欧阳老师了。站好。
아, 큰일 났다.
嘿，你还看？
찍혔다. 어, 근데 양호 선생님 왜 이렇게 이쁘셔? 자, 호감도 리냐랑 웬란 비슷하고요. 니코도 비슷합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 비슷하게 갈 겁니다. 다 제 거기 때문에. 자, 일 화 끝. 탕아.